안녕하세요. 꿹뜘쀏쀏입니다. 오늘은 한강버스를 탈 겁니다. 저희 동네에도 한강버스가 다녔었는데 한강버스가 단축 운행한다고 해서 일단 지하철을 타고 여의도까지 갈 겁니다. 참고로 오늘은 사무뽕한 새해입니다. 긴 말 말고 타러 가겠습니다. 설마 한강버스를 타러 갔는데 사람이 겁나 많거나 운행 안 하는 그런 건 아니겠죠? 에이 설마. 한강버스를 타러 여의도 선착장에 왔습니다. 여긴 왜 영어하고 한자가 섞여 있을까요?
탑승하실 때 머리 조심하세요.
여긴 화장실이 있긴 한데 사용금지라네요. 한강버스에 타면 승선 신고가 있습니다. 승선 신고를 하면 선외로 나갈 수 있습니다. 배의 뒤쪽 선외로 나가면 직원이 제지해서 앞쪽 선외로만 나갈 수 있습니다. 망원 선착장에 도착하고 있습니다. 여긴 매점을 만들려고 한 곳인 것 같네요.
이번 선착장은 마곡입니다. 하선하실 승객분들은 준비하여 주시길 바랍니다.
This stop is Magok Station. Passengers heading to Magok, please prepare to leave the ship.
这是 Magok 码头，请提前做好下船准备。次はマゴクに停泊いたします。お降りのお客様はご準備の上、お足元にご注意ください。
오늘은 한강버스를 타봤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음엔 더 쌈뽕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